더 저렴하게 그리고 더 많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설계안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험우산의 홍장 반갑습니다.
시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재가급여 보험입니다.
네. 음.
최근 들어 이 재가급여 보험 시장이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쵸.
많은 분들이 찾는 이 재가보험이 도대체 무엇인지, 그리고 좋다고 하긴 하는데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 제가 정말 공을 많이 들이고 시간을 들여서 보험사별로 완벽하게 분석했고요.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추가로 정말 저렴한 보험료로 가장 든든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설계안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음. 일단 설계안 만든 거 보고 제가 좀 감탄을 했습니다.
그쵸?
예, 그 정도로 너무 잘 만들어 주셨고, 최근에 인지지원 등급부터 보상받을 수 있는 다양한 특약들이 또 생겼고, 이제는 또 손해보험사까지 이 시장에 뛰어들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가입할 때 좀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그리고 고민도 많으실 거고.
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그런 궁금증 전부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가급여 보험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음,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보험상 바로 출발하시죠. 재가급여 보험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노인장기요양보험이라는 제도를 아셔야 되는데요.
네. 음.
신장 혹시 뉴스 보셨어요?
뭐 뉴스야 뭐 항상 보죠. 어떤 뉴스거리인지를 <laughs> 말씀해 주셔야죠.
네, 그렇죠.
네.
얼마 전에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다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음, 네.
즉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0%를 넘어섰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음.
더 큰 문제는 이 고령 인구 비율이 계속해서 증가할 거라는 거죠.
와, 2050년이 되면 전체 인구의 40%가 65세 이상이라는 건데, 지금 출산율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고령 인구는 늘어나니, 부양해야 할 사람은 사실 줄고, 부양 받아야 할 사람은 계속 늘어나는, 이제 이런 문제들이 계속 발생하겠네요.
그렇죠. 네, 결국 그런 문제를 사회적인 제도로 지원을 해주는 게 바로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인 거죠.
음,
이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는요, 65세 이상 노인 또는 치매, 중풍, 파킨슨병 등 노인성 질병을 앓고 있는 65세 미만인 자를 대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1에서부터 인지지원 등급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데, 1등급으로 갈수록 다른 사람의 도움이 전적으로 필요한 그런 상태고요. 5등급과 인지지원 등급은 치매 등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인장기요양보험의 등급을 받게 되면은 국가에서 지원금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쵸.
등급에 따라 다르긴 하는데요. 2024년도 기준으로 1등급일 때는 206만 9,900원이 지원이 되고요.
음,
2등급일 때는 186만 9,600원, 3등급일 때는 145만 5,800원, 4등급일 때는 134만 1,800원, 5등급일 때는 115만 1,600원, 인지지원 등급일 때는 64만 3,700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음, 음. 국가에서 이렇게 지원해주는 지원금을 아무데나 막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는 사용처는 정해져 있어요.
음,
시설급여는 요양시설 입소 비용으로 사용하셔야 되고요. 재가급여는 집에서 방문 요양이나 방문 목욕, 그리고 노치원이라고 불리는 주야간 보호센터 있잖아요.
네.
여기를 다니시거나 아니면 미끄럼 방지 양말이나 휠체어, 지팡이 같은 그런 복지용구를 대여하시거나 구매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기타 재가 서비스를 이제 이용을 하실 때만 사용할 수 있는 지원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하지만 아쉽게도 이제 이런 시설급여나 재가급여를 이용을 할 때는 본인 부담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쵸.
시설급여는 본인 부담금이 20%고요. 재가급여는 15%입니다. 만약 시설에 입소해서 100만 원을 썼다면 80만 원만 지원을 받고 나머지 20만 원은 본인이 부담을 해야 되는 거고요.
네.
재가급여로 50만 원을 썼다면 7만 5천 원은 본인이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 저 지원되는 금액을 초과해서 사용했다면 그것도 전부 본인이 부담을 해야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재가급여, 시설급여 보험은 노인장기 요양보험의 수혜자가 되어 재가급여나 시설급여를 이용한 경우 이제 보험금을 지급하는 그런 형태의 보험인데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보험의 특약은 두 가지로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노인장기 요양보험에 1에서 5등급 판정을 받고 재가급여를 이용을 하면 매월 보험금을 지급을 하는 재가급여 특약과 시설급여를 이용하면은 보험금이 지급되는 시설급여 특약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이 경증 치매 단계에서 판정을 받는 이 인지지원 등급부터 보상받을 수 있는 특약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많이 생겼죠.
네.
일단 근데 사실 처음 이 재가급여가 이렇게 시설이나 재가만 보장해주는 게 나왔을 때도 치매까지 이게 보장이 됐던 보험이었기 때문에 이 사실 설계안만으로도 되게 센세이셔널 했잖아요.
그쵸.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하셨었는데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인지지원 등급도 이제 보상을 해주는 특약들이 나온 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그 특약들이 주야간 보호보장 특약이라고 인지지원 등급을 포함해서 노인장기 요양 등급을 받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노치원이죠.
네. 네.
이 주야간 보호센터를 이용을 하면 매월 보험금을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복지용구 특약, 마찬가지로 인지지원 등급을 포함해서 노인장기 요양 등급을 받고 복지용구를 구매를 하시거나 이제 대여를 하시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미끄럼 방지 패드를 산다거나 휠체어를 대여한다거나 지팡이를 구매하는 이제 그런 것들이 될 텐데, 이런 복지 용구를 이용하게 되면은 매월 보험금이 지급되는 특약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인지지원 등급에서도 보장받을 수 있게 됐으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정말 좋아진 거죠.
네, 이렇게 이 재가급여 보험, 이 시설급여 보험이 최근 들어 고객 입장에서 정말 많이 좋아졌는데요. 이 보험의 장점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먼저 경증 치매부터 보험금을 지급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치매 진단비처럼 최초 1회 지급이 아니라 매월 지급하는 방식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치매 보험을 찾으시는 분들께 이 보험을 다 소개를 해드리잖아요. 그럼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이건 안 좋아하실 이유가 없죠.
그렇죠. 심지어 치매뿐만 아니라 다른 노인성 질환이나 노인성 질환이 아니더라도 65세 이상이 되시면 기본적으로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요건이 되십니다. 그리고 나서 노인 장기 요양 등급 판정을 받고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지원비를 쓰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보험금이 지급이 됩니다.
그쵸.
국가에서 주는 돈을 쓰면은 보험금을 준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을 했을 때 분쟁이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쵸. 아무래도 보험금 지급 조건이 노인 장기요양 등급을 받는 거고 국가에서 운영하는 제도이다 보니까 분쟁이 적을 수 있죠.
그리고 저는 마지막에 이 장점, 이 보험을 가입을 할 때 고지사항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아무리 좋은 보험이어도 내가 가입 못하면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의미가 없는 거죠. 물론 회사마다 다르기는 한데 뇌질환이나 정신질환 그리고 신경장애 관련해서만 고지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고지사항을 보면 3개월 이내에 치매, 알츠하이머, 파킨슨병, 뇌졸중증, 외상성 뇌손상, 기억상실, 인지능력 상실, 노쇠, 언어장애, 행동장애, 마비 증세로 의사로부터 진찰 또는 검사를 통해 질병 확정진단, 질병 의심소견, 치료, 입원, 수술, 투약의 행위를 한 적이 있습니까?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최근 5년 이내에 치매, 알츠하이머, 파킨슨병, 뇌졸중증, 외상성 뇌손상으로 의사로부터 진찰 또는 검사를 통해 질병 확정 진단이나 치료, 입원, 수술, 투약 등의 행위를 한 적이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5년 이내에 기억상실이나 인지능력 상실, 노쇠, 언어장애, 행동장애, 마비 증세와 같은 정신장애 또는 신경장애로 의사로부터 진찰 또는 검사를 통하여 입원, 수술, 계속하여 7일 이상 치료, 계속하여 30일 이상 투약을 받은 사실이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노인장기 요양보험의 수급자거나 혹시 장기요양 인정 심의 중입니까를 물어보는데요. 당연히 현재 수급자이거나 심의 중이라면 당연히 가입이 안 되겠죠.
그쵸.
이 고지사항을 해석을 하면 이렇게 뇌질환이나 정신장애, 행동장애, 노인장기 요양 수급자나 심의 중만 아니라고 하면은 이 암 환자나 아니면은 신장 투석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보험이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죠.
실제 저희 팀원의 할머니가 투석 중이시거든요.
네.
그래서 재가급여보험 가입하시고 그 이후에 이제 장기요양보험 수급자가 되셨어요. 노인 장기요양보험 수급자가 되셨는데 매월 보험금이 잘 지급 이렇게 돼서 받고 계시더라고요.
네. 이 고지사항에 해당되지만 않으면 당연히 보험 가입이 가능한 거죠.
그런데 이 보험이 좋은 거는 사실 다 알 거예요. 사실 이렇게 영상만 봐도 아실 텐데 결국 노인 장기요양 등급을 받아야지 보험금을 매월 지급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럼 여기서 이제 그 등급을 받는 게 쉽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데이터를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노인 장기 요양보험 인정 현황인데요.
네.
2018년도부터 2023년도까지 데이터가 현재 나와 있습니다.
네.
신청 인원 대비 인정자 비율은요, 2018년도 81%에서 2023년도 89%까지 증가했습니다. 인정자 수도 67만 명에서 2023년도 거의 110만 명까지 증가를 했고요. 등급별로 보면 4등급이 40%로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3등급이 24%, 그 다음에 5등급 10% 순입니다. 즉 10명이 신청을 하면은 9명을 인정을 받는다는 거죠.
아, 이렇게 보니까 인정률이 정말 높네요.
네, 맞습니다. 인정자가 늘어난 만큼 노인복지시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재가복지시설이 2017년도 3,216개소에서 2023년도 15,896개소로 증가를 했습니다.
네. 와, 6년 사이에 5배가 증가했네.
네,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노인 장기 요양보험 수혜자가 증가함에 따라서 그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시설도 늘어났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늘었으면 늘었지 줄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재가 서비스를 이용하는 이 노인 수도 2023년 12만 5,048명으로 2022년도 대비해서 17% 정도 늘어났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정리된 데이터를 보니까 왜 많은 보험사에서 재가급여 관련된 특약을 새롭게 계속 만들고 또 여러 보험사들이 재가급여 보험의 시장에 뛰어드는지 좀 이해가 되네요.
이 재가급여 관련된 보험과 이 특약들이 다양해지는 만큼 이 보험을 선택을 할 때는 이 몇 가지 기준을 가지고 선택하면 더욱 저렴하고 보장이 좋은 보험을 잘 선택하실 수 있을 텐데요. 먼저 인지지원 등급 보장이 되는 회사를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거 사실 안 되는 회사 갈 이유가 없죠.
그쵸. 이제는 되는 회사가 워낙 많으니까.
예, 예, 예.
주야간 보호센터 특약이나 이 복지용구 특약을 같이 구성할 수 있으면은 인지지원 등급부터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더 넓어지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이제 계약 전 알릴 의무사항이 일반 고지가 아닌 치매보험의 고지사항으로 되어 있어야 가입할 때 좀 저렴하고 문제 없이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쵸. 저 정말 중요해요.
네. 일반 고지로 되어 있으면은 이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등 만성질환 약을 복용 중이시면은 이 가입이 좀 어렵거든요. 근데 이게 고령자 분들을 위한 보험이잖아요.
그쵸.
약 안 드시는 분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아우, 요새는 젊은 분들도 약 많이 드세요.
네. 그쵸.
예,
그러니 이 치매 고지로 가입을 하시는 게 정말 좋고요.
예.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겠지만은 같은 조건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저렴한 보험료 그리고 높은 보장 금액으로 가입하실 수 있는 보험사가 좋겠죠.
그쵸. 그래서 그렇게 고생하셔가지고 설계안 만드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전부 다 분석을 했고요.
예.
이런 조건들을 가지고 재가급여, 시설급여 보험을 판매하는 10개 회사를 분석했습니다.
음.
우선 이 뒤에 있는 G사부터 J사까지는 일반 고지입니다.
아우, 저거 패스해야겠네.
일반 고지형이기 때문에 약을 복용 중이시거나 일반적인 치료력이 있으신 분들은 가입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외하는 게 좋고요.
예. 그쵸.
거기에다가 이 앞에 있는 F사부터 포함해서 재가급여 10만원당 이 보험료가 좀 비싸요.
음. 어, 고지도 일반 고지인데 보험료도 비싸네.
네, A사부터 E사까지는 남성 기준으로 재가급여 10만원당 이 보험료가 3,000원대부터 4,000원대거든요.
네. 음, 네. 음,
근데 이 뒤에 있는 F사부터 J사까지는 6,000원에서 7,000원대입니다.
네. 너무 비싸다.
예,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비싸기 때문에 F사 이후로는 신경을 좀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음, 음,
그 다음 보험료를 보면 이 B사가 재가급여 10만원당 보험료 기준으로 남성, 여성 전부 다 가장 저렴합니다.
네. 음, 그러네요.
네. 게다가 70세까지 이 주야간 보호센터 특약도 60만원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네.
이 10만원당 보험료도 남성 기준으로 가장 저렴하고요.
음, 음. 근데 보면은 이제 여성 같은 경우에는 C사가 더 저렴한데 C사는 이제 주야보호센터가 가입 금액이 30만 원까지밖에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면까지 다 고려하면은 여자도 B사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보험료도 저렴하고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도 크기 때문에 B사로 선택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B사 기준으로 60세 직업 1급 20년 납 90세 만기 설계 아니고요. 주계약은 일반 사망 100만원입니다. 그리고 재가급여 1에서 5등급 특약 월 100만원, 인지지원 등급부터 보장이 되는 주야간 보호보장 월 60만원. 이렇게 설계를 했을 때 남자 기준으로 보험료는 월 65,719원이고요. 여성분은 114,184원입니다. 월 최대 수령액은 160만원이고요. 이 월 최대 수령액 160만원은 1에서 5등급 판정을 받고 주야간 보호센터만 이용을 해도 이 160만원씩 매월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음, 이게 보험료가 조금 비싸 보일 수 있는데 실제 전체 내는 보험료를 계산해 보면 생각보다 좀 저렴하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네. 이 남자 기준으로 보면은 매월 보험료 65,719원씩 20년을 납입을 하면 총 납입하는 보험료가 1,577만 2,560원이거든요.
네.
매월 60만원씩 수령을 한다면 약 10개월이면은 낸 보험료는 전부 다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은 월 보험료 11만 4,184원, 이거를 20년 240개월을 내면은 총 납입하는 보험료가 2,740만 4,160원이거든요. 이거를 월 160만원씩 받게 되면은 약 17개월이면은 냈던 보험료는 전부 다 수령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 보험금을 이 90세나 100세 이렇게 만기까지 계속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재가급여 보험이 이 간병인 보험과 함께 노후를 준비하는 1순위 보험인 거는 저는 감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렇게 뭐 금액을 많이 받는 거는 정말 좋은데 이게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가입하는 보험이잖아요. 물론 젊은 분들도 미리 이렇게 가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급적이면 적게 내고 더 많이 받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더 저렴하게 그리고 더 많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설계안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조금만 조합 설계를 하면은 정말 괜찮아지더라고요.
음,
B사가 전체적으로 보험료가 저렴하고 또 그리고 가입 금액도 괜찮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저렴한 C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 보험료가 10,000원이고 복지연구 특약까지 있는 이 B사와 C사, E사를 조합해서 설계안을 만들었습니다.
음, 음, 음,
남자 60세 직업 1급 20년 납 90세 만기 설계안이고요. 주계약을 제외하고 설명을 드리면 이 B사에 재가급여 1에서 5등급 보장 특약을 월 20만원 설계를 하고 인지지원 등급부터 보장이 되는 주야간 보호 보장 특약 월 60만원 이렇게 설계를 하게 되면은 보험료는 20,399원입니다. 그리고 C사에 재가급여 1에서 5등급 보장 특약 월 10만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인지지원 등급부터 보장이 되는 주야간 보호 보장 특약 월 30만원 이렇게 넣으면은 보험료는 월 12,577원입니다. 마지막으로 E사에 재가급여 특약은 넣지 않고요.
음, 네.
주야간 보호 보장 월 60만원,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부터 보장이 되는 복지연구 특약을 월 20만원 넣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보험료는 18,860원입니다. 세 보험사 합쳐서 총 보험료는 월 51,682원이고요.
음,
매월 최대 수령액은 200만원입니다. 매월 보험료 51,682원을 20년 240개월을 납입을 하면 총 내는 보험료는 1240만 3,680원인데 200만원씩 수령을 한다라고 하면 약 6개월이면 냈던 보험료는 전부 다 돌려받을 수 있는 설계안입니다.
네. 음,
여자 기준으로 동일한 설계안이고요. 총 보험료는 82,335원입니다. 마찬가지로 월 최대 수령액은 200만원이고요. 82,335원씩 20년 240개월을 내면 1976만 400원을 납입을 하게 되는데 월 200만원씩 10개월만 수령을 하게 되면 냈던 보험료는 전부 다 수령할 수 있는 그런 설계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설계안을 비교를 하면 이 B사로만 설계했을 때는 1에서 5등급, 이 재가급여 위주로 이게 설계를 했기 때문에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조금 비쌉니다.
네. 음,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에서 보상받을 수 있는 금액이 월 60만 원으로 상대적으로 좀 적다는 단점이 있지만 1에서 5등급일 때 재가급여 항목에 구분하지 않고 어떠한 재가급여를 사용을 하더라도 월 100만 원씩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설계안인 거고요.
음,
B사와 C사 그리고 E사를 조합해서 이렇게 설계를 하게 되면은 1에서 5등급 재가급여 특약을 좀 낮추고 주야간 보호센터 특약을 좀 최대한 키웠습니다.
음,
150만 원까지 키웠고요. 거기에 복지연구까지 20만 원을 넣으면서 주야간 보호센터를 이용하지 않으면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이 좀 적을 수 있다라는 단점이 좀 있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보험료로 인지지원 등급부터 받을 수 있는 보장 금액이 최대 170만 원, 그리고 1에서 5등급에서 보장받을 수 있는 보장 금액이 최대 200만 원까지 이게 보장 금액을 키워놨으니까 보장 범위가 좀 좋아졌다 이렇게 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설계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게다가 이 데이터를 제가 보여드릴 텐데 이 데이터를 보시면 이 설계안에 대한 확신이 좀 더 드실 거예요.
재가급여 지급 현황입니다.
네.
매년 이제 이렇게 재가급여를 사용하는 사용 건수도 증가하고 있거든요.
네.
그 중에서 방문 요양이 1위, 그리고 복지연구가 2위, 마지막으로 주야간 보호센터가 3위입니다.
아까 설계했던 것들 다 포함되는 항목들이네요.
네. 이 데이터만 보더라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많이 하는 그런 이 재가급여 항목들이 실제로 특약에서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설계했던 그 설계안에 대한 부분들은 확실히 괜찮다라고 봅니다.
저는 이 재가급여 보험의 장점이 등급을 판정받고 어떤 재가급여든 사용하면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복지용구든 주야간 보호센터든 어느 정도 선택이 또 가능한 거고, 그렇다고 하면 이렇게 조합해서 저렴하게 설계하고 최대 월 수령액을 높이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이 보험료가 조금 부담이 되신다고 하시면 이 가입 금액을 낮추거나 아니면 이 조합하는 세 개 회사 중에서 하나 정도를 좀 제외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시설급여도 같이 좀 설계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추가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희 보험우산은 대한민국에 있는 30개 이상의 여러 보험사를 취급, 관리하고 모든 보험 분야에 대해서 컨설팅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설계해드린 설계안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을 약관을 근거로 한 정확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 새로운 보험을 정확한 비교를 통해 잘 가입하고 싶으신 분은 표시되고 있는 연락처나 카카오 채널 보험우산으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